이 시간에는 바리새인과 바울, 그리고 세례 요한과 예수의 율법에 대한 이해를 좀 우리가 구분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 사회에서 그 노블리스 오블리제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를 좀 얘기해 볼까 해요. 그러니까 서유럽 사람들은 그 부유층이라든지 엘리트층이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잘 실천해서 많은 칭송을 받는 데 반해서 왜 한국의 부유층이나 이런 권력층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그렇게 실천하지 않는가 하는 그것으로 좀 아쉬워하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그러면 유럽인들은 훨씬 더 도덕적이고 그들이 훌륭해서 그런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고 한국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서 그거를 안 하는 걸까요? 제가 볼 때는 꼭 그런 것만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했을 때에 한국 사회는 크게 자기에게 돌아오는 어떤 이익이 없어요. 그러나 유럽 사회는 최근세까지 귀족주의가 있었고 지금도 이제 귀족 제도는 없어졌습니다만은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도덕과 윤리 이런 부분들을 잘 지켜 행했을 때 일반 사람들이 그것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그런 것들이 한국에 비해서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놓고 얘기하면 실질적으로 이득을 보느냐 안 보느냐 거기에서 판가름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철저하게 율법적인 거죠. 어떤 대가 없이는 안 하는 거예요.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는 거예요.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면 거기에 걸맞는, 금전으로 실천을 했다면 최소한 명예라는 것으로 얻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회는 명예라는 것이 오히려 금보다도 더 귀한 가치를 갖는 사회에서는 그게 가능한데, 그렇지 않은 사회에서는 괜한 손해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하는 겁니다. 2000년 전에 예수께서 활동을 하실 때에도 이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와 좀 비슷한 사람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진보적인 생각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가치관에서 받아들이지 않던 새로운 사상들에 대해서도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들은 진보주의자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율법, 다시 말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문화적인 그런 사람들이었고 또 도덕과 윤리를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나온 도덕과 윤리도 그 사람들은 그것을 현실에 맞게 굉장히 세세하게 그것을 나눠서 실천하는데 열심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비판하시는 바 기도할 때 길모퉁이에 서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거나 또 금식할 때는 머리에 완전히 그냥 산발을 해가지고 그냥 내가 금식하고 있다 이거를 티를 내면서 그렇게 금식을 하고, 그리고 구제를 할 때도 보란듯이 그렇게 구제를 함으로써 자기가 칭송을 받는 것들을 다 챙겼어요. 참 보기에 참 그렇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예수님 정도가 돼야 그 사람들의 진실을 알지요. 일반 사람들은 모릅니다. 일반 사람들은 그냥 오늘날로 말하면 매스컴에 해당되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들려지는 것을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 그러면 바리새인들은 유력자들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은 미화되기 바빴고 일반 사람들에게는 그게 대단히 칭송받는 일이었어요. 찬양받는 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비판하신 것처럼 그들은 회칠한 무덤이라는 비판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 핵심은 아니었고, 사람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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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은 일반 민중들이 자기네들이 살아가는 형편 속에서 그런 율법들을 지킬 수 없었다라는 데에 문제가 있고요. 처음 시작은요. 왜냐하면 간단한 예만 들어도요. 어떻습니까? 거기 먼지 풀풀 날리는 그런 사막 같은 곳이잖아요. 그냥 샌들을 신고 아니면 맨발로 다니면 그냥 발에 때가 금방금방 껴버리는 아주 환경이 건조한 지형이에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안 그래도 물이 귀한 환경이었는데 수시로 손발을 씻어야 되는 그런 정결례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건 못하죠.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걸 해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생각은 뭡니까? 바리새인에 대한 칭송, 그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핵심인데 죄책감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 죄책감을 갖게 하는 것이 예수께서 가장 싫어한 일이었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오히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죄책감에 시달리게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거 정말 잘못된 겁니다. 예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게 사람들에게 죄책감을 심어줌으로 해서 그들을 죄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놓고 한다는 얘기가 너 죄인인데 예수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믿기만 해라. 그러면 구원이 너에게 있다. 그러면서 실제로는 그것으로부터 말미암는 모든 혜택이랄까? 그런 것들은 그 말을 해준 그 종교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가로채는 거죠. 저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브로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제 뭐라고 그럽니까? 자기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는 율법에 흠이 없는 자래요. 그러니까 율법을 완전히 다 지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보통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면 바리새인들도 일반 사람들에게는 존경을 받고 일반 사람들은 그 바리새인을 보면서 죄책감을 느끼는데 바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무지막지하겠죠. 그게 바로 바울이었어요. 바울은 열심까지 특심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말을 타고 가던 사람이었어요. 대단한 기세가 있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율법에 흠이 없는 자라는 얘기들을 이렇게 잘하는 얘기를 하고, 말하는 거 보면 전부 다 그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내용을 보면 전부 그게 율법과 관계되는 얘기예요, 사실은. 뭐 40에 하나가만 매를 뭐 맞았다, 막 이런 얘기들이요. 그것도 다 율법과 관계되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에 철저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에 철저한 사람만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 율법의 한계를 느낀다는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볼 때 바울은 다분히 율법을 그가 엘리트인 것처럼 그 율법도 다시 말해서 오늘날 얘기로 하면 문화라는 것도 좀 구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켰던 그런 율법 가운데서 도덕법 같은 것을 제외한 오늘날 폐해졌다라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런 것들 있죠. 무슨 코셔 제도라든지 무슨 뭐 이런 것들, 안식일, 토요일 날을 안식일로 지킨다라고 하는 뭐 그런 것들, 뭐 이런 거요. 그리고 뭐 할례 받는 거, 이런 것들은 폐하여졌지만 다른 도덕적인 것들은 여전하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지금도 많이 하는데, 그 근거가 사실은 바울 때문에 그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뭐냐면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로마인이에요, 로마인. 그러므로 문화적으로는 굉장히 로마를 그가 흠모했습니다. 로마의 법체계를 굉장히 좋아했다고요. 그래서 그는 율법에 대한 것도 말을 하다 보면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그게 예수와 이제 사뭇 좀 달라요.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이라고 하는 내용도 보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 나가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잘 살펴보십시오. 그게 다 도덕과 윤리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가페 이거하고는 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조건이 없는 어떤 규정되지 않은 그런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쭉쭉쭉쭉쭉쭉 견디느니라 라고 하는 오래 참음과 견딤, 사실 같은 말이에요. 인내죠, 인내. 인내라고 하는 어떤 시간에 여유를 좀 두자라고 하는 것과 관련되는 그것 안에 모든 덕목들을 다 집어넣어 놓고 그걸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것은 예수께서 행하시고 말씀하셨던 그런 사랑과는 좀 사뭇 다르단 말이에요. 엘리트답게 굉장히 이것을 문화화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율법화한 거예요. 율법화. 그 짧은 예수와 바울이 거의 동갑내기인데 그 어간의 사상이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역시 출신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의 차원으로 두 가지의 문화가 있다. 기존의 유대 문화가 있고 이제 새로운 신세계인 로마의 문화가 있다. 로마의 문화를 아무래도 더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그는 기존의 유대교에서 가지고 있었던 율법의 개념보다도 훨씬 더 세련되고 훨씬 더 보편성에 근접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 같은 거 이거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얘기하잖아요. 그 베드로에게. 단호하게 얘기한다고요. 그런 거는. 원래 할례 같은 거는 로마인하고는 아예 관계가 없는 거예요. 유대인하고만 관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코셔도 마찬가지예요. 금지된 음식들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그런 관점으로 본다. 그러니까 율법을 긍정적으로 보는 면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으로 보는데, 부정적으로 보는 면은 유대의 어떤 그런 특수한 그런 율법이고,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보편적인, 또 그게 로마의 전통을 따르고 있는 그런 것들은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세례 요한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의해서 평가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다라는 얘기를 해요. 가장 크다. 그러면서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그 뒤에 이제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그 소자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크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를 한번 나눠보면 이제 얘기가 좀 분명해질 텐데요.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의 소개가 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뭐 이런 얘기 있죠. 광야, 광야. 사는 곳이 광야예요. 집이 없어요. 응? 도시의 사람들이 사는 그런 문화, 그런 가까운 곳에 있지 않아요. 완전히 그 문명을 떠난 세계예요. 거기에 떠나 있고요. 그게 이제 집이라고 한다면은 옷과 음식은 어떻습니까? 그는 약대 털옷을 입었어요. 약대 털옷. 사람들이 길쌈해가지고 배를 짜서 직조를 해서 그걸 바느질로 하고 이렇게 해서 입는 그런 옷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문명의 혜택을 입는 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먹는 거는 또 어떻습니까? 메뚜기와 석청이에요. 왜 먹는 거는 두 가지나 나왔을까요? 영양학적으로 아주 균형을 잘 맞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게 이제 3대 영양소 아닙니까? 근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이제 그 화학 구조를 보면 공통점이 있죠. C, H, O. 그러니까 탄소, 수소, 산소. 이 세 가지의 원소는 세 가지 3대 영양소에 골고루 다 공통적으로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오로지 한 가지 안 들어있는 거, 한 군데만 들어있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바로 질소 아닙니까? N. 그 질소라는 것을 먹어야만 우리가 단백질을 통해서 우리 DNA도 만들고 우리의 모든 이제 살도 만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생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그 석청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그 자연, 그 돌 사이에 이렇게 있는 그런 꿀인데, 그건 탄수화물의 보고죠. 그리고 메뚜기는 어떻습니까? 메뚜기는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먹는데, 그것도 공통적으로 이 사회에서 문화적으로 율법적으로 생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응? 놀라운 거예요. 그냥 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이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죽었습니까? 헤롯 안티파스를 비판하다가 그의 목이 잘려서 머리가 쟁반에 담겼다. 이런 얘기, 유명한 얘기잖아요. 어쨌든 그는 당대의 왕을 비판하다가 죽었어요. 그 왕이 어떤 면을 비판했습니까? 그 왕이 율법을 크게 어긴 것을 비판하다가 죽었어요. 어떤 율법을 어겼느냐? 이 헤롯 안티파스가 당대에는요, 형사취수 제도라고 할까요? 한국으로 말하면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그게 복지제도의 일환이에요. 왜냐하면 당대에는 여성들이 재산을 물려받는 그런 것들이 어려웠기 때문에 실제로 자기의 남편이 있다가 죽으면 과부가 되게 되면요, 그는 살아갈 길이 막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 사람을 아내로 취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구약에서는 그 보아스와 룻 얘기가 그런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가 문제였느냐? 헤로드 안티파스는 살아있는 자기의 동생의 부인을 자기 부인으로 그냥 삼아버린 거예요. 이것은 율법에 크게 어긋나는 겁니다. 이건. 그래서 아무도 사람들이 그 헤로드 안티파스의 권력 때문에 비판하지 못하고 있을 때 세례요한은 그걸 비판한 거예요. 자, 우리가 그 세례요한의 정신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남들을 비판할 때 어떻습니까? 관계성 속에서 비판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되잖아요. 내가 나보다 특히 나의 생사여탈권, 이것을 쥐고 있는 사람이 잘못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대놓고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말 못해요. 뭐 술안주거리로나 뒤에 가서 이렇게 씹는 거가 다 하고 앞에서는 절대 그런 말을 못합니다. 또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사람들이.
내가 육신이 연약하여, 응? 내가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지, 이러면서 다 핑계를 대죠. 그게 소위 자기 합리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는 이제 어찌할 수 없으니까 이제 자기를 합리화해서 자기의 어떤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피해가는 하나의 지혜일 수는 있겠으나 굉장히 비겁한 노릇이죠. 자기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 못하는 겁니다. 방어기제를 사용하고 자기 합리화를 해서 그것을 모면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렇게 자기의 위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잘못을 보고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물론 양심이 없는 사람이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큰 상처를 받지 않고 그냥 무리 없이 살아갈 것입니다만은, 이 사회에서 어렸을 때부터 도덕교육을 받고 율법 교육을 받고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생성이 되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찜찜함을 넘어서서 죄책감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힘이 듭니다. 그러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것을 해소하는 방법을 만들게 돼 있어요. 그럼 그걸 어디다 대고 풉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보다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실제로 약한 사람이 아닐지라도 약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에게 그것을 다 푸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갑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쇼핑 중독에 걸리는 이유도 그런 겁니다. 직장에서 힘들게 돈을 벌면서 굽신굽신거리죠. 그런데 고급 매장에 가서 자기가 돈을 쓸 때에는 어떻습니까? 그 매장의 직원들이 자기의 모든 비위를 맞춰야 되는 거, 그거를 쾌감으로 느끼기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러지 않은 사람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이 불같은 메시지를 전할 때 어떻습니까? 그거요? 남녀노소, 힘 있는 자 없는 자, 아무것도 가리지 않고 그는 그냥 내쏘는 겁니다. 강한 자에게도 그는 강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철두철미하고 약한 자에게도 애누리가 없어요. 그냥 율법의 화신이에요, 화신. 그 율법의 화신이 어떻습니까? 자기는 율법의 혜택을 전혀 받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그 사람은 완전 귀신 들린 사람인 거예요, 그냥. 그리고 굉장히 존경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거의 신 같죠. 놀랍습니다. 이런 사람이 원래 리더십의 제왕 아닙니까? 끝판왕 아닙니까? 그래서 수많은 독재자들은 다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예요. 특히 한국에는 전두환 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신 그분이 이제 의리파였고 대단했죠. 그리고 현재 러시아의 대통령 어떻습니까? 대단하죠. 그 따르고 있는 사람들한테 엄청난 인기를 얻잖아요. 애누리가 없어요, 애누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뭐 칭찬하는 얘기 같이 되는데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뭔가를 그렇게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어서. 그게 악당이든 세례요한 같이 정말 사심이 없이 그러는 사람이든 간에 확실하게 하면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요한도 당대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함부로 못하다가 기회를 틈타서 세례요한을 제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예수님은 어떨까요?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어때요? 세례 요한은 귀신 들렸다고 그러고 예수님은 뭐라 그럽니까? 먹기를 탐하는 자라고 그렇게 평가가 돼 있잖아요. 뭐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 뭐 제자들을 밀 이삭을 갖다가 훑어먹고 말이죠. 그리고 뭐 요한복음에는 첫 번째 기적 사화가 뭐 물을 술로 바꾸는 그런 잔치집 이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그럼 먹고 마시는 거를 탐하는 자라는 얘기를 듣는다고요. 그건 뭐예요? 세례 요한과 굉장히 다른 면이에요. 세례 요한은 율법 밖에 있는 사람이지만 그렇게 율법 밖에서 생활했지만 예수님은 뭐 인카네이션이라는 말 자체, 성육신이라는 말 그 자체가 세상으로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세상으로 들어왔어요. 그 문화에 철저하게 맞춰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문화에 철저하게 맞춰서 살아가고 그 문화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즐기면서 재밌게 사신 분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이 뭐 혜택이라기보다는 그냥 율법에서 이 문화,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거부하지 않으면서 그냥 자유롭게 특별한 생각이 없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그거를 뭐 내가 더 열심히 뭐 문화를 갖다가 내가 습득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문화는 더러운 것이니까 내가 거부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지도 않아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그걸 즐길 때는 즐기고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율법에 대해서 그냥 자유로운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람들에게 그 율법에 얽매이지 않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이잖아요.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 그게 바로 사랑이죠. 예수님의 사랑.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사랑과 사뭇 아니면 많이 다른 그거예요. 격조가 달라요. 그래서 뭐라고 언어로서 규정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율법에 대한 이 태도랄까요? 그런 것입니다.